안녕하세요, 동국인 여러분. 화요일의 박경록입니다. 어느덧 십일월의 절반을 다 보내고 십일월과 십이월만이 남은 이천이십사 년이죠. 요즘 얼마 남지 않았다고 가장 느끼는 점은 이천이십오 년 다이어리가 나오고 거리를 지나다니면 매장들이 연말 분위기로 꾸며져 있더라고요. 이 시즌에 나오는 다이어리들은 올해를 마무리하며 내년을 기록하는 용도로 구성이 돼 있기도 하죠. 여러분들은 다이어리나 일기 자주 쓰시나요? 저는 예쁜 다이어리를 보면 그냥 지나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꼭 구매를 하는데 구매를 하고 사용을 잘 안 해서 깨끗한 다이어리들이 넘쳐나곤 해요. 다이어리는 일정 관리를 하기에도 좋고 적은 시간을 들여서 기록한 것들이 모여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 한 달을 어떻게 보냈는지, 그래서 한 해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한눈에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기록하는 삶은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도 있죠. 저도 앞으로 꼭 기록하는 습관을 들여보도록 하려고요. 여러분들도 기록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삶이란 건 알다가도 모르겠죠. 내가 많이 사랑했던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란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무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남겨질 그대에게 음, 나의 마음을 보내요. 어, 괜찮아 돌아올게. 빛나던 너와의 날들을 잊지 못해. 약속해 다시 올게. 그때는 영원을 약속할게. 다시 또 긴긴 밤이 지나면 우린 돌아갈 수 없겠지. 이렇게 긴긴 하늘 지나면 서로 다른 꿈을 꾸겠지. 안녕 먼 길을 떠난 나에게 음, 그대 눈물을 띄워요. 오, 괜찮아 돌아올게. 빛나던 너와의 추억을 잊지 못해. 약속해 다시 올게.
떠나가지 않을게. 다시 또 긴긴 밤이 지나면 우린 돌아갈 수 없겠지. 이렇게 긴긴 하늘 지나면 서로 다른 꿈을 꾸겠지. 안녕. 끝나지 않은 우리의 이야기. 다시 또 긴긴 밤이 지나면 우린 돌아갈 수 없겠지. 이렇게 긴긴 하늘 지나면.
여러분들은 삼 일의 휴가라는 영화를 보셨나요? 오늘은 이 영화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삼 일의 휴가는 제가 정말 많이 울었던 영화이기도 해요. 죽은 지 삼 년째 되는 날 엄마인 복자 역으로 나온 김혜숙 배우는 하늘에서 삼 일간의 휴가를 받아 지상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하늘에는 이 휴가를 가이드해줄 강기영 배우도 있었는데요. 단 삼 일의 시간 동안 누구에게 갈 것이냐 물으니 엄마 복자는 조금의 고민도 없이 딸에게 가겠다고 하죠. 그렇게 가이드와 함께 지상에 내려왔는데 유명한 미국 명문 대학교 교수인 딸을 만나러 외국으로 갈 줄 알았지만 자신이 살던 시골집으로 도착하게 됩니다. 설레던 마음은 싹 가시고 시골집에서 백반장사를 시작한 딸 진주 역으로 나온 신민아의 모습에 당황하게 되죠. 딸 진주를 보게 된 복자는 왜 여기에 있냐며 말을 걸지만 규칙상 휴가 동안 딸은 엄마의 말을 들을 수도 엄마를 볼 수도 없죠. 이 상황을 믿을 수 없지만 복자는 진주의 곁에서 휴가를 보내보기로 합니다. 진주가 명문대학교 교수로서가 아닌 시골집의 백반집 사장으로 있는 가슴 아픈 이유가 있었는데요. 복자의 젊은 시절 이야기로부터 시작되죠. 복자는 어릴 적 가난한 집안 사정으로 인해 어린 딸을 진주를, 어린 딸인 진주를 동생 집에 맡겨두고 일을 나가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진주는 엄마를 기다렸고 엄마는 진주가 가난한 삶을 물려받게 안, 물려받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았던 거죠. 시간이 흘러 진주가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복자는 진주의 앞날을 위해서 부유한 가정에 재혼을 하게 되고 그 가정에서 남편과 남편의 자녀들에게 무시당하며 마치 가정부처럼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모습을 우연히 진주에게 보여주게 되고 진주는 엄마가 싸준 반찬들을 끌어안으며 엄마의 삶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렇게 진주는 미국 명문대 교수가 되었고 바쁘게 살아갔는데 엄마의 부고 소식이 들렸던 겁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엄마의 죽음 이후에 진주의 삶을 들려드릴게요.
천천히 그댈 따라 걸어가 눈부신 노을빛이 내려와 따스한 그 뒷모습에 번져가 한없이 다정했던 그대가 쉼없이 달려오던 사이나 또 어느새 훌쩍 자라나고 하고 싶은 얘기가 제법 많은데 조금만 더 이렇게 걷고 싶어서 더 멋지게 닮아가고 싶은데 그대에게 난 아직 어린 날 여전히 난 그대에게 삶을 배워 더 많은 추억으로 가득한 그때의 시간들이 눈부시도록 항상 마주보며 함께하려 해요. 나의 아버지. 늘 한없이 단단해 보였기에 뒤돌아서 홀로 견뎌야 했을 그대 조금이나마 알 것 같은 나이가 되고 오, 이제야 그댈 이해한다는 게 내 마음을 더 울컥하게 만들어 더 멋지게 닮아가고 싶은데 그대에게 난 아직 어린 날 여전히 난 그대에게 삶을 배워 더 많은 추억으로 가득할 그때의 시간들이 눈부시도록 항상 마주보며 함께하려 해요. 환한 그대 웃음소리와 더 깊어가는 아름다운 이 밤 오랫동안 기억에 담아 꼭 닮아있는 그대와 나 유난히 별이 많은 오늘 밤 자랑스러운 그댄 더 빛나네요. 거친 세상보다 아름다운.
엄마의 꿈은 뭐였어? 소녀로 살던 시절에 누구보다 예쁜 아이였겠지. 부르던 날에 태어나 나처럼 어른이 되고 그때까지 어떤 꿈을 품어냈을까? 엄마 나 미안해. 이제 와서 그게 궁금해. 소중했을 꿈을 묻지도 못했던 게 처음부터 그냥 내 엄마로 태어난 게 아닐 텐데 묻고 싶어. 엄마이기 전에 꼭 지키고 싶었을 꿈. 사는 게 조금 팍팍해. 살수록 모두 어려워. 누구보다 음, 잘해내고 싶은 맘인데 엄마 나 잘 안 돼. 어른으로 살아가는 일 이런 맘의 병도 엄마 웃음으로 나 아픈 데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곁에 있어. 그거면 돼. 내가 원하는 건 그것 하나야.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온다. 그 생각만으로 맘이 아려요. 일초라도 붙잡고 싶.
시골집 한번 찾아가보지 못하며 일에 열중했는데 나를 위해 살아온 엄마의 죽음 소식에 크게 낙담하게 됩니다. 진주는 그렇게 교수직을 그만두고 엄마를 그리워하며 엄마가 지냈던 작은 시골집으로 돌아오게 된 거죠. 그러나 진주는 엄마를 지켜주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우울증에 빠지게 되었고 그 우울증은 깊어져 결국 엄마에게 가야겠다는 결심까지 하게 됩니다. 진주 곁에 있으며 진주의 죄책감과 절망을 그대로 목격한 엄마는 진주가 죽으려 한다는 것을 느끼고 막기 위한 모든 방법을 쓰려고 하죠. 그렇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기에 가이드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진주를 살릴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이 있었는데요. 진주의 꿈속에 나타나 말을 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꿈속에서 만나는 것이기에 규칙 위반이고 큰 대가를 치러야 했는데요. 그 대가는 이제 영원히 엄마인 복자가 딸인 진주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이었고 훗날 만나게 되더라도 마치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지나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억에서 사라진다 하더라도 복자는 진주를 살리기 위해 고민 없이 꿈속에서 만나길 선택했고 그 꿈은 결국 진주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할 수 있었죠. 이렇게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감정은 정말 다양한데요. 특히 정말 마음 아픈 대사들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복자가 자신을 향한 미안함과 후회로 살고 있는 진주에게 너가 흘릴 눈물까지 내가 다 흘렸으니 웃고만 살아라 라고 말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 대사에서 정말 딸을 위해 산 엄마의 고된 삶과 그럼에도 딸이 행복했으면 하는 엄마의 마음이 담겨있는 것 같았죠. 부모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을 볼 수 있었던 삼 일의 휴가였습니다.
바쁘게 살아온 당신의 젊음의 의미를 더해줄 아이가 생기고 그날에 찍었던 가족 사진 속에 설레는 웃음은 빛바래 가지만 어른이 되어서 현실에 던져진 나는 철이 없는 아들이 되어서 이곳저곳에서 깨지고 또 일어서다 외로운 어느 날 꺼내본 사진 속 아빠를 닮아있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넥타이를 메어주던 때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막내 아들 대학 시험 뜬 눈으로 지내던 밤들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세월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생은 그렇게 흘러 황혼에 기우는데 큰딸아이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이제는 모두 말라. 여보 그 눈물을 기억하오. 세월이 흘러가네 흰 머리가 늘어가네. 모두가 떠난다고 여보 내 손을 꼭 잡았소.
여러분, 오늘은 기록의 중요성, 그리고 영화 삼 일의 휴가를 통해 가족의 사랑과 삶의 의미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봤습니다. 다가오는 연말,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종종 잊고 지내던 소중한 사람들과의 순간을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작은 기록이라도 남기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기억은 언젠가 희미해질 수도 있지만 기록은 우리의 추억을 영원히 간직하게 해주는 힘이 있답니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하루하루가 더 소중해지죠. 그 안에서 기쁨과 감사함을 느끼며 하루를 마무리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내년을 맞이하며 여러분만의 특별한 다이어리나 일기장을 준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작은 기록들이 모여 더 큰 의미를 만들어낼 거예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는 항상 다음 주에 만나요 였는데요. 올해 화요일 오전 방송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돌아오겠습니다. 화요일이 아니더라도 매순간 행복하길 바랍니다. 안녕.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공지영, 기술의 김채운, 함께한 저는 박경록이었습니다.
떠올리나.